고객님, 고객님 정신 차려요. 우리 스누피월드 가야 돼요. 정신 차려. 아니, 오늘 수요일이라 가지고 얘랑 같이 스누피 가든 가려고 했는데 매주 수요일마다 애견동반 되거든요. 근데 케이지랑 유모차만 된다 그래가지고 못 데리고 가요. 얼굴이 나오면 아예 안 된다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남편하고 데이트 가보겠습니다. 콩으로. Oh my god. 집에 갈래?
맞네.
어쩔래? 집에 갈래?
어.
오늘 아닌 것 같지?
오늘 날이 아니네.
그래, 카페나 가자.
그래. 나 왜 못생긴 거 찍어?
못생겼으니까 그냥. 새소리 장난 없는데 지금? 이렇게 막 산책하나 보다 여기.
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여기 테이블 있어. 꽃 옆에.
아니야, 그 감성 아니야.
저기 있다, 의자.
저거 화장실 아니야? 화장실 앞은 아닌 것 같아요, 뭐. 이리로 더 들어와. 그럼 그늘이지.
이렇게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. 힘들어. 저로 가자, 저기 그늘. 내려와. 거기서 먹게?
쉽지 않네.
여기 앉을 거야?
들어가면 더울 것 같다며.
아까 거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.
어. 쉽지 않네, 쉽지 않아. 후. 초코키. 나 괜히 핫 시켰어. 너무 더운데?
아우, 너무 너무 앞에 그늘 있는 테이블이밖에 없어.
연하다, 밀크티 치고. 나중에는 파라솔 생길라나?
응. 어때요?
다크해. 달아.
응.
좋네. 계속 나오는데? 이거 원래 이러냐? 아, 원래 이러냐고. 나만 이러냐고.
여기 좀 센데?
그니까. 화장 열심히 해서 억울해서 사진이라도 찍혀야겠어. 억새 보러 갈래?
우리 지금 맨날 보는 게 억새 아니야?
일하러 갔지. 가을인데. 근데 그러기엔 지금 화장이 너무 아깝다고 지금.
밥? 아, 예뻐 맨날.
웃기죠? 안 갈라고 씨, 용쓰기는 씨.
어? 너 뒷머리 비절개로 해갖고 여기 심어줘.
니 돈 벌어서 니가 해.
한 달에 3만 원씩 넣으면은
10년이면 하겠다. 화이팅. 간발의 짱.
한 달에 10년이면 여기 다 빠지고 없을걸? 너 대머리 뚱뚱한 남자랑 사는 거야.
지금은 그냥 뚱뚱한 남자랑 사는데?
그때는 대머리까지 내.
그 차라리 지금 미련 없이. 응.
옛날에 나 결혼식장 갔어.
뭐 마실래?
어? 물.
대록산 안 올라갈 거지?
응.
제주 삼다수.
제주 삼다수. 야, 뭐가 나무고 뭐가 은선지 못 알아보겠어.
재수 없네. 에마 부인, 에마 부인.
떠나요.
<laughs> 에이씨, 그만하라고. 제주 삼다수.
삼다샷.
진짜 놀러 왔는데 일하러 온 것 같아.
내가 안 올라 그랬잖아.
나 잡아봐라.
잡히면 시기 뿐다.
안 오냐고.
꼬틀꼬틀 꼬틀꼬틀. 짱구야?
미쳤다. 저기 내가 걸어둘게. 저기 쳐야지 스타벅스에. 스타벅스 view 중에는 여기 우리나라에서 끝장날 것 같은데 오빠? 지금 한라산 봐봐. 살랬는데.
빨리 일몰 보러 올라가자. 머리, 근데 여기 물 떨어져. 여기 물 떨어져. 아이고 허리야. 아이고 허리야. 야호. 아이폰 무시하냐?